모자 쓰고. 가장 좋아하는 팟타이집이에요. 사실 가장 좋아하는 팟타이집이 굉장히 많은데 요즘은 제 one pick. 오늘 사진 찍을 의상 한번 골라볼게요. 이 패턴도 많고 굉장히. 아, 아, 얼굴 빨개져. 고추 등뼈찜을 먹으러 딸랏롯빠이? 딸랏롯빠이에 가고 있습니다. 딸랄로빠이에 고추 등뼈찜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네. 엄청 맛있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 야! 짠! 위에 청양고추 일단 국물 맛 한번 볼게요. 음! 맛있다. 음, 매콤하다. 음! 엄청 맛있진 않은데 맛있다. 나 기대한 거보다 맛있어. 나도. 너 이거 새로 시켜서 먹어.
아이고 아이고. 아.
지금 밥 먹고 나왔는데 돈을 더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뭐해? 너무 예쁜 게 많습니다. 야시장은 처음 와요, 진짜. 와! 사디카. 야시장 오시면 이렇게 보통 백 바트. 어, 이거 잠옷으로 입기 되게 좋겠다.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이거는 이제 바지, 잠옷 바지 샀어요. 짠! 이런 탑 같은 예쁜 옷들이 단돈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thank you. 귀걸이 샀어요. 요거 샀어요.
어, 얼마?
이게 얼마냐면 이십 바트고요. 이십 바트면 사이 팔백 원 주고 샀어요. 귀걸이 팔백 원 주고 샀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짜잔. 잉?
잉? 귀 뚫고 있어요?
네, 기트. 이렇게. 어때요?
야, 너무 잘 어울린다.
예뻐요?
어, 예뻐요.
맞아, 한번 좀 껴볼게요. 짠. 귀가 무거울 것 같은데 안 무거워요. 짠!
옆모습 보여주세요. 아우, 얘 너무 예뻐.
지금 입고 있는 옷이랑 잘 어울리나요?
너무 잘 어울려요.
어, 간지러워, 여기. <laughs>
봐봐. 어때? 어울려? 오케이. 바로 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십 바트.
오십 바트 얼마?
이천 원 한국 돈으로.
이천 원?
여러분 이게 한국 돈으로 이천 원밖에 안 합니다. 이 예쁜 멋진 선글라스가.
그럼 저도 하나 사주실래요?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진짜로? 진심이야? 놀리려는 거네.
보라, 이거 봐봐. 진짜를 위해서 만든 거야, 이거.
그치. 이거 현지은 그냥.
나만을 위해 아무도 안 보고 있지? 야, 씨.
네, 관심 없어요.
아니 찍고 있잖아.
이색도 이쁘지, 준혁아?
아, 안 찍어. 껐어, 껐어.
어.
야, 그거 준영이 거다, 그거는.
이미 샀어, 준혁이.
나 하나 샀어. 나 처음에
야, 너 여기 점이 있구나, 이 자식. <laughs> 이 자식 띵동.
야, 조금 너무하다. 야. 어깨 어깨가 되게 작은데?
야, 너무 멋있다. 야, 너 어깨
어, 진짜 잘 어울린다.
너 이거 너 이거 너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약간 뽑기로 산 거
넓구나. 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안 사면 진짜 너.
날려놓고 그러는 거지 이거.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야, 이거 명품 같다. 근데 이거 명품 같아, 명품.
아니, 아니야, 나 거짓말하고 진짜야.
야, 이거 비쌀 것 같아, 뭔가. 그치?
잡아줄 사람.
굉장히 멋진 친구야, 아주.
이 정도는 힙스터지. 방콕 와서는 이 정도 대충 해줘야지.
괜찮아?
잘 어울리는데?
오십, 오십. 하나에?
자.
야, 엄청 사람이 많아요. 저희는 지금 시장 갔다가 사람이 점점 많아져서 나왔어요. 일단 제가 이거는 오백 원 주고 샀어요.
와, 진짜 한국인이 편의점 진짜 많다. 멋있다.
제 친구, 제 친구.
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너무 예쁘죠? 이 귀걸이.
아, 죄송해요. 나 그거 편집할 거야.
짠! 아니요, 넣을 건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땡모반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야, 이거 너무 정신없는데 저기 밖에 나가.
카오산 호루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카오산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카오산 로드의 호루라기입니다.
아, 옛날에 청담동 호루라기 아시죠? 청담동 호루라기의 이를 이을, 아니 뭐, 뭐 대를 이을.
네,
네, 카오산 호루라기입니다.
카오산 호루라기입니다.
저는 어, 저는 뭘 맡을까요? <laughs> 일단 카오산 로드로 가보겠습니다. 후! 야! 저희 지금 카오산 로드로 가고 있습니다. 으악! 맞았어, 물.
저희는 세수도 안 하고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얼굴이 너무 말이 아니라서 마스크를 꼈어요. 거의 뭐 지금 태국에 먹으러 온 것 같아요. 지금 이 와중에도 저는 쇼핑에 눈이 돌아가요. 오늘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재밌어. 그런 거 있죠? 재밌었어요. 네, 저희는 이렇게 여행이 끝났습니다. 지금 한국에 도착했고요. 이렇게 저희는 그 방콕에 본의 아니게 먹방 여행이 돼버렸네요. <laughs> 안녕. 그럼 또 다음, 다음에는 꼭 주제를 갖고 <laughs> 찍는 걸로. <laughs> 안녕.